난 우니예요.
자동차 놀이를 해볼까요?
자동차 해볼까요? 고고싱!
쥐, 엄마 여기 어디예요?
여기 좀 봤는데.
어떻게 하면 돼요?
엄마 여기 하지 말고 이렇게 빨리 따라해.
응. 넘어졌는데요?
이거?
네.
<laughs> 왜 그러지? 얘야. 빵빵. 완료. 하자.
응.
왜? 두두 두두 두두
뭐?
두두. 아, 하재요.
갑니다. 점프합니다.
네.
자.
두두 두두 두두.
요런.
이 오빠 친구. 엄마.
응?
이거 얘랑 친구라고 하죠. 이거랑 친구라고 하죠.
어.
이 자동차.
점프합니다. 슈. 오, 엄마 무서워요. 오, 무서워.
빨리 가야지.
와, 나 무서운데. 오.
빨리 그냥 빨리 해. 빨리 해. 이 오빠, 너 친구 무서워하니? 난 친구.
두두다다 두두다다.
나 할 수 있는데.
나 줄 서 있다. 해봐, 점프해봐.
하나, 둘, 셋.
오, 착지. 100점 만점에 8점.
여기가 100점이야.
아, 여기가 100점이야?
여기 12점.
그럼 8점입니다.
여기는 꼴등.
응. 거기는 꼴등. 오케이.
나 주웠어. 얘는 여기 주워야지. 이제 너 차례야.
네.
너 차례. 1등 해야지. 1등.
나 1등 해야지. 엄마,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무서워.
빨리 가!
빵!
잘했어, 지금. 이제 이 차례야.
저 1등 했어요!
이제 내가 할게.
Yes. 3, 2, 1,
얘 진짜 잘했다.
Go!
가자.
뭐야? <laughs> 붙었어?
나까지 붙었어.
그럼 몇 점이야?
어. 100, 130.
100, 102, 100, 200점, 오케이.
이 오빠는 진짜 잘해.
이제, 자, 이제 세 번째 선수.
나, 얘? 아, 얘는 여기 들어가 버리네.
나 또 줄 서야지.
너 맨 꼴찌.
재밌어, 재밌어.
재밌게?
응. 자, 세 번째 선수.
얘는 4-3해도 100점에 가.
응. 3, 2, 1, 고! 또 붙었네. <laughs> 와, 잘한다. 스파이더맨 같네.
또 간다.
슝.
왼쪽으로 점프.
Wow. Good.
이제 너가 먼저 해봐.
아니야, 나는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해. 이제 네 번째 선수. 오, no, 70점입니다. 아니, 50점인가? 몇 점?
70점.
70점, 오케이. 몸이 무거워서 할 수 있을까?
아!
뻥! 점프를 너무 많이 해서 미끄러진다.
안 돼! 안 미끄러졌다.
사고 나겠다.
다시 쭉!
쭉! 어디까지 날아갈 것인가? 점프한 거예요?
응.
거기 붙은 거예요?
나 어디 자리가 없네요.
응.
그럼 나 여기 앉을게요.
줄을 이제 한 명씩 당겨 봅시다.
이제 이 오빠 진짜 잘해.
뚜두, 슝, 슝.
쭈두 짜자, 쭈두 짜자, 쭈두 짜자.
기다리세요.
저거 빵점.
줄을 서고 있습니다. 경찰차 빵점, 빵점. 경찰차 빵점.
이제 너 차례야.
이제 나야? 덜덜덜덜덜덜. 벌써 내 차례가 다가온 거야? 덜덜덜덜덜. 갑니다. 슝, 슝, 슝.
자리가 없으면
3, 2, 1, 점!
아니 손으로 해야지.
깨끗하. 꽉! 손으로 해야 돼?
어, 손으로 이렇게 봐봐. 나도 따라가자.
오케이.
이제 해봐. 줄 없으니까 너는 여기 이렇게 주셔야겠네.
이렇게나 막 줄이 많다고? 너무 긴 거 아니야, 줄이?
이제 이 차례 다 했어.
줄이 너무 길어.
다 했어.
오케이. 하세요.
응.
3, 2, 1, go! 슈! 하늘을 날아서 <gasps> 어디 갔지? 어디까지 날아갔지?
붙었습니다.
붙었습니다. 어디 갔습니까?
네, 붙었습니다.
에?
<laughs>
에? 꺼내주십시오. 탈락!
아니, 탈락 아니에요. 100, 200점, 100, 200점이야.
100, 200, 어? 오케이, 100, 200점.
로봇이가 진짜 큰 로봇이 꺼내렸다. 예. 내 꼴찌. 이제 나 차례네. 나 한다.
예.
여기에서 할게.
Yes, sir.
봐봐.
Yes, sir. 3, 2, 1, go! <gasps> Perfect! 100점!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내 엄마하고 내가 점프할게.
네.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나 여기 매달리고 있어. 나 여기 매달리고 있어.
와우. 구해주러 갈게.
어떻게 가? 아, 이해가.
내가 구해줄게. 여기 구해준 사람. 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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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렁.
아니야, 얘 이렇게 하고 있어.
찌, 찌.
아니, 이거 안. 아니, 이해가 하고 있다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아우.
아우, 사고 났다, 사고 났다.
<laughs> 다 이해해줘야 돼.
걔가 도와줘야 돼. 엄마가 도와줘야 돼. 찌, 찌, 찌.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찌, 찌.
이건 전했어. 빨리 하자.
Yes, sir. 부렁부렁, 부렁부렁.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한다.
Yes, sir.
얘 이제 반쪽 됐다, 반쪽.
오, 깨꾸닥. 빵점. 다음 기회.
우리 이렇게 할까?
줄을 서시오.
이렇게 봐봐.
뭐, 어떻게 할까?
이렇게 날아가면 그대로 있게.
응. 그래. 그래.
반쪽.
빵점. 왜 빵점이야, 나?
아니, 이제 반쪽 만들 거야.
어, 오케이. 슈. 50점. 슈.
사고.
사고 났습니다. 사고 났지만 안착을 했습니다. 100점.
한다.
오! 동점!
아?
100점입니다. 동점. 100점이 두 대가 나왔습니다.
거꾸로.
깨끗 사고가 났습니다. 이러면 탈락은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 알겠습니다.
다시 올라옵니다, 얘가.
아, 그러면 얘 탈락 아닙니까? 떨어졌습니다.
아니에요.
탈락입니다.
<laughs> 얘도 다시 돌아옵니다.
탈락!
얘 또 이렇게 됩니다.
탈락이지요? 아, 알겠습니다.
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명이 지금 100점입니다. 두 대가 100점입니다. 슈!
너무
탈락!
매달리고 있어.
탈락입니다. 얘는 탈락입니다.
이 매달리고 있어.
그래. 얘는 탈락입니다.
이 매달리고 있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윙윙윙윙. 출동!
근데 얘 한때
출동!
출동 칭찬. 얘는
엥? 구할 수 있습니까?
불합니다.
이제 다음 선수.
난 잠깐만.
아,
떨어져!
어쩔 수 없습니다. 탈락입니다. 그 선수는.
왜?
저기 경기장을 밖으로 나갔잖아요.
이 건주상? 맞아.
네.
이제
네.
얘는 바퀴가 거대해서 자살가
네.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얘 그런데 굴러 떨어져서 이렇게 됐다.
어떡해. 똥, 똥, 똥.
똥똥똥.
우와, 기적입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얘는 과연
과연, 과연 1등일까?
1등일까?
슈! 우와, 1등입니다.
얘 다 1등 됐어.
다 1등이 많습니다.
이제 다 얘 이 둘이 어떻게 했습니까? 얘 둘이 했고요.
공동, 동시에 슈! 1등!
다 1등.
공동 1등!
얘 진짜 작은 애들 남아 있었다.
네, 이제 애기 선수들이 출전합니다. 애기 선수들. 역시 애기들 선수들은 시끄럽네요.
그러면 다칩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뭐가 시작해?
고고 시 해.
뭘 시작?
시간이야.
이제 코코네네 하는 시간입니까?
네.
네.
코코네네, 코코네네,
코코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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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네.
이제 잘 자요. Good night.
얘는 여기에 쓰자.
어디? 엄마니까 애들을 지켜주는 거예요?
어.
엄마가 예쁘게 지켜주네요.
아침. 아침.